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문화전령사 정본수석TV 인사드립니다. 아, 바야흐로 이제 봄이 돌아왔습니다. 돌밭에서 우리 애석인 여러분들 많이 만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남한강에는 괴산과 덕산이 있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립니다. 작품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시간에는 덕산돌 가운데 한 점을 가지고 여러분과 석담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더라도 아주 변화가 무쌍하고 그리고 초고의 어떤 결이나 조직이 잘 살아있어서 대단히 수작이구나 하는 것을 아마 느끼시리라고 봅니다. 어, 여기 사이즈도 어, 여기 지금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십팔, 어, 이십, 예, 두께가 이제 구이기 때문에 크기도 어, 좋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예, 저는 두 분의 신선으로, 어, 두 분의 이 신선으로 제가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눠서 본다는 말씀입니다. 어, 한 분은, 어, 이 손가락, 어, 손이 이, 이 땅으로, 어, 이렇게 땅으로 향하고 있고요. 한 분은 마치 기도를 하듯이 하늘을 향하고 있다는 이런 <laughs> 점이 저는 조금 독특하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군데군데, 이렇게 군데군데 아주 작은 그 실투들이 뚫려 있는가 하면은, 특히 이 부분이라든가 또 특히 이 부분도 물론 투는 투입니다만, 저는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투라고 표현하는 것보다는 저는 하나의 천공이라고 어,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늘을 향하여 열린 문으로 어, 보는 것이지요.
게다가 어, 이 부분에는 이렇게 아스라하게 천교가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요, 오른쪽의 신선께서 아끼시는 낚싯대가 이렇게 들여진 듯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돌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첫째는 당연히 변화미가 되겠습니다. 변화미가 아주 좋다. 그리고 이 쪼꼬기 때문에 쪼꼬석의 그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결이라든가, 그 다음에 위에 나 있는 이런 이 위에 나 있는 이 부분들을 보시면은 상당히 뾰족뾰족뾰족한 이 촉들이 그대로 잘 살아 있어요. 이 군데군데요. 네. 그리고 이렇게 짜게지고 또 투가 걸리고, 네, 여러 가지 기이한 형상들, 기석으로서의 요건도 다 잘 갖추고 있어서 아주 좋은 그리고 멋진 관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돌이기 때문에 오늘의 하이라이트석으로 선정을 해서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